제발 남자. 가자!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여자 먼저, 여자 먼저, 여자 먼저, 여자 먼저, 여자 먼저, 먼저, 먼저. 안 돼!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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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아, 다행이다. 아. 자, 여기서 남성용 받으면 되죠? 도전을 안 했다고요? 그럴 리가요. 비디오 판독 좀 해볼게요. 당첨 순위는 마지막에 들어오는 걸로 할게.
도전 외쳐. 도전 외쳐.
마지막 총 핀볼 29개 중에 마지막에 들어오는 성별로 하겠습니다.
도전 외쳐. 도전 외쳐.
도전했죠! 아, 제발.
그래, 제발.
제발 남자. 제발 남자.
제발 남자. 도전. 도전.
가자! 씨! 빨리! 야야, 여기 여자가 너무 많아! 자, 안 돼! 그렇지! 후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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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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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